우뚝하게 서 있는 느티나무 네 그루, 그 앞에 한 여인의 춤사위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곳 황계마을에서는 후손들의 평안과 건강, 화합을 기약하면서 정조대왕님께 제를 드립니다. 화성시 변두리에 있는 작은 마을에선 어떠한 사연으로 제를 지내게 되었을까요? 황계마을은 정조 생전의 십삼 회, 후대왕들은 십오 회의 행차가 지나가던 국혼이 깃든 장소이며 정조와 사도세자, 그리고 혜경궁 홍씨 장례의 슬픔을 담은 조기가 일대를 뒤엎던 국장 수행촌이었습니다. 고려시대부터 황계마을 뒤편 성황산에서 나라의 태평과 백성의 평안을 비는 성황대제를 지냈으며 정조대왕이 승하한 뒤 마을 사람들은 정조를 기리는 제를 올려왔습니다. 나라의 태평을 빌고 정조대왕을 기리는 제사가 일제강점기 민족정기 말살로 인하여 한 마을의 평화를 비는 단순 수목고사제로 전락하였습니다. 제사의 격이 떨어졌고 제사의 의미가 변색되었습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비행장이 있어 항상 폭격의 위협에 휩싸였으며 마을의 역사는 크게 회절되었고 도시화를 겪으면서 마을 사람들은 모두 떠나갔습니다. 이후로는 화성 변두리의 불량 낙후 마을이 되어 한때 왕이 가족처럼 생각했던 마을이자 나라의 태평을 빌었던 곳에는 비행기의 소음만이 가득합니다. 도시재생사업과 주민들의 노력으로 황계마을은 역사를 찾아가기 시작했으며 산신제로 왜곡된 제사는 국가의 평안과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는 정조대왕 성황대제로 복원되었습니다.
그때 일제강점기에 그때의 우리 정신을 말살하기 위해서 대제나 단오제나 이런 것을 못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우리가 마을 제사로 전환이 됐었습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도시재생 사업을 시작하면서 정조대왕의 높은 뜻을 기리고 후손들한테 널리 보급하기 위해서 성황대제로 격상을 시켰습니다.